안녕하세요. 소룩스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소룩스 주가 수정 주가예요. 무상증자 권리락을 반영한 주가 1,800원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6,770원까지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한가를 5번이나 쳤습니다. 그것도 다 점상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화살표 빨간색 보이시죠? 이것은 상한가일 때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제가 차트에 설정을 해 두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빨간 화살표만 5개가 나와 있고요. 그것도 다 짝대기 점상이죠. 1,800원에서 6,700원까지 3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소룩스 지난 영상에서 바로 이날이에요. 여기 이렇게 녹색 화살표 나와 있죠. 이날 제가 뭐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냐면 시장가로 매수하셔라. 무조건 큰 수익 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 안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잘 들어보세요. 주가가 원래 주가에 비해서 너무 저렴하니까 갑자기 매수세가 붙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급등시켜요. 운이 좋으면 상한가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들으셨죠? 운이 좋으면 상한가에 들어가기도 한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큰 상승을 보여주고 다시 원래대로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한 주당 14주를 배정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가가 많이 하락해서 시작이 돼서 상한가도 여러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녹색 화살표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누군가들이 꾸준히 매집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주가를 급등시키기 위해서 사전에 매집을 했겠죠. 이 녹색 화살표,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를 전해드리고 있고 이 추천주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지난 12월 그리고 작년 23년 한 해 동안에 무료 추천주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수익 얻으셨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감사하다면서 수익금 인증사진까지 보내주고 계십니다. 저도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 자료들은 제가 조만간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무료 추천주를 신청해주고 계시는데 저희 직원들이 안내전화 한 번씩 드리니까 전화 응대 부탁드리고요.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저는 단순하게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꾸준히 불려드리는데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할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소룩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소룩스 무상증자에 관한 공시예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신주의 종류, 주수, 여러분들 숫자가 너무 길어서 한 번에 눈에도 안 들어오는데요. 정확히 1억 3,672만 주입니다. 1억 3,672만 주가 기존의 소룩스 주주분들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시는 분들께 다 배정이 돼서 주주분들의 계좌로 들어갑니다. 1억 3,672만 주예요. 언제 들어오느냐? 1월 26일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날이 금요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한 주당 14주씩 들어오니까 좋네. 주가도 많이 올라있겠다. 큰 수익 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26일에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로 이 주식이 들어가요. 한 주를 갖고 계시는 분들께 14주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10주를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140주가 들어가서 150주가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1억 3,600만 주가 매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누군가는 엄청난 수익입니다. 그러면 이 중에 다는 아니어도 굉장히 많은 물량이 쏟아질 수가 있어요. 매물로 나옵니다. 사실 몇백만 주 또는 천만 주만 돼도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 소룩스는 이번에 한 주당 14주씩 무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주수가 1억이 넘어요. 1억 3,600만 주가 만약에 한 번에 나온다. 주가는 이제는 연속해서 하한가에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1억 3,600만 주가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들어와서 좋기는 하지만 수익이 많이 난 사람들은 다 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더 중요한 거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26일 이날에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로 소룩스의 신주가 들어가지만 실제로 이 주식을 팔 수 있는 날짜는 24일부터예요. 주식 계좌에는 26일에 들어오지만 이 들어오는 주식을 미리 팔 수 있는 것은 24일부터입니다. 무슨 뜻이냐? 24일부터 이제 이 1억 3,600만 주가 매물로 나오면서 24일부터 주가가 폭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24일부터 이렇게 많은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그 전부터 주가가 미리 빠질 수도 있습니다. 24일부터 하락할 거니까 나는 미리 팔아야 되겠다, 이런 심리가 작용하겠죠. 그래서 지금 소룩스 주가가 많이 올라 있지만 혹시나 이런 고점에서 절대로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설령 조정이 와도 그 매물을 받으시면 안 돼요. 연속 하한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1억 3,600만 주예요. 여태까지 제가 주식 투자를 오랫동안 해오면서 이렇게 많은 신주가 발행되는 것은 정말 세 손가락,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폭탄 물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또는 예비 매수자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말 그대로 폭탄 맞을 수 있고요. 연속 하한가 맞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매집을 해놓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고점에서 이 1억 3,600만 주 상당 부분을 매도하려고 지금 일부러 주가를 끌어올린 것 같아요. 세력들이 파는데 여러분들이 거기서 물량을 받아주면 안 되겠죠. 정말 답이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대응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일단 매수는 금지입니다. 매수 금지고요. 물론 단타로 변동이 커서 수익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것은 경험이 많지 않은 초보자분들은 애초에 아예 시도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한마디로 초보자분들 접근 금지입니다. 접근 금지. 저도 사실 이런 종목은 무서워서 잘 안 합니다. 잘못 건드리면 연속 하한가 맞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저는 위험이 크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사실 저도 안 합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되겠죠. 오늘이 1월 4일이고요. 내일 1월 5일 금요일이죠. 1월 8일 월요일 이제 다음 주가 시작이 되는데 소룩스가 얼마까지 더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사실 세력들만이 알고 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더 올라간다고 해서 좋다 좋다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조정 왔다고 해서 그것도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일단은 쳐다도 보지 말자. 소룩스는 들고 계신 분들이 이 신주를 물량을 받아서 이 물량을 처분하시면 모를까, 없는 분들 또는 기존 주주분들께서 새로 매수할까 이런 생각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1억 3,600만 주 초대형 폭탄, 핵폭탄이 떨어지는 주식입니다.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무상증자가 이렇게 시행이 됐을 때 무상증자 권리락에 의한 착시효과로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갈 수 있다. 하지만 무상증자 신주 물량이 상장이 되면 그 전부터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 두 가지 사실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다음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또다시 무상증자를 경험하게 된다면 이 두 가지 사실 꼭 기억하셔서 여기에 맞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룩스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다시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저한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손실에 대해서 하소연하시면서 제발 좀 도와달라, 너무 힘들다 이런 말씀 많이 하고 계세요. 같은 개인 투자자로서 그리고 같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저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요. 여러분들의 손실을 복구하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 추천주를 말 그대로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